High value, 높은 가치, emotional intelligence네. 그지? 감정적 지능, 미래의 직장에서. 자, 아마도 advent는 시기의 도래, AI의 도래. 그러니까 AI의 출현 그래도 돼요. 직장에서 이해를 해. 그냥 막 단어 읽지 말고. 이런 AI의 출현이 bode했다. 예견하다. 뭘 예견했느냐? EI의 출현을 예견했습니다. 이해됐지? 그러니까 AI가 나오고 나서 이제 EI가 나올 것이다. 자, AI가 gain 얻으면서 모멘텀, 힘을 얻으면서 또 AI가 대체하면서 사람들을, 직장에 있는 사람들을 대체하면서 모든 이런 레벨에 있는 직장에 있는 일들을 다 대체하면서 예측이다. 대신 생략돼도 좋고 삽입절로 해도 다 좋고 있을 것이다. 프리미엄, 뭔가 더 중요한 부분이 있을 것이다. 할증료는 말이 안 되고, 알겠지? 좀 더 추가된 가치가 있을 것이다. 프리미엄이 놓여지는 PP형, 사람들에게 놓여지는, 어떤 사람 갖는 높은 능력을 갖는, 어디에? EI에 감성지수, 감성지수. 이해됐죠? 어차피 이제 AI가 이제 뭘 예견했다? EI를 예견했다 그랬으니까 EI 시대가 열리는 거 아닙니까? 이런 감정적 메시지 사람들이 보내고 반응하는, 아, 여기까지네. 아이고, 수고했네. Respond to. 자, 뭐 하는 동안? 상호작용하는 동안. 상호작용 뭔지 알죠? 사람들이 서로 뭐 대화하고 메시지 주고받는 동안 이런 메시지들이 동사가 <laughs> 누가 방금 그냥 괜찮아. 생현상이잖아. 이다. 얘가 동사입니다. 이러한 지점에서 뭐다? far니까 훨씬 뭐다? 뭘 뛰어넘는다? 능력을 뛰어넘습니다. Emotional 메시지가 당연히 AI를 뛰어넘습니다. 이 소리잖아. 이해되지? 어떤 AI 프로그램 mimic 뭔가 모방하려고 하는, 됐지? 자, 우리가 get 얻으면서 이상하니까 나아가면서 해야겠구나. 좀 더 나아가면서 여기 far라고 쓰진 말고 farther라는 말은 거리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further지? 자, 시대로 나아가면서 스마트한 기계의 시대로 나아가면서 it is likely 대신에 가주어 진주어네. that 이하일 것 같다. 동명사 주어인가? 뭔가 감지하고 관리하는 것, 감정을. 지능이 아니라 여긴 감정이 들어가야 된다. 이제 EI가 중요한 거니까. 이런 감정을 다루는 것이 남아있다.
한 타입의 어떤 지능으로 남아 있습니다. 바로 어떤 지능이냐? 당혹스럽게 하는 AI를. 이해되지? AI는 그냥 따라한다 그랬잖아. Mimic. 그지? 감성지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스마트 시대로 가면서 감성을 관리하는 게 AI를 힘들게 할 것이다. 이 소리잖아, 결국에는. 맞아? 자꾸 이해해. 그냥 읽지 마, 제발. 자, 이것이 의미합니다. 대신에 됐구나. 사람이나 직업, 인부 포함하는 또는 관계가 있는 EI와 관련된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다. 좀 더 안전할 것이다. 뭐로부터? Take over가 점령하다잖아. 그지? 점령당하는 것으로부터 기계에 의해. AI가 계속 사람 바꾸고 있잖아요. 직장 바꾸고 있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뭐가 필요해? EI, 요거랑 관련된 직업을 가져야지만 이런 AI에 의한 점령을 좀 덜 당하겠습니다. 이 소리잖아요. 맞아? 오케이. Being taken over 잘 봐도. 자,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한 3명. 4명 중에 3명 정도. 그럼 상당한 수네. Executive 사장님들, 경영주라고 해도 좋고, 이런 CEO라고 해도 좋고, 이런 사람들이 봅니다. EI를 뭐로 보느냐? must have skill이다. 절대적으로 필요한 스킬이다. 직장에서. 미래에 무조건 필요하다. 왜 그러냐? Automatizing, 자동화. 이런 루틴적인 일의 이런 자동화가 bump up 만나니까, 뭘 만나니까 이런 불가능한 부분을 만날 수 있으니까. 어떤 불가능한 일 만드는 효과적인 AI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오케이. 근데 이 효과적인 AI가 어떤 AI냐면 감성이 나와야 돼요. 활동에 대한 요구하는 감성 스킬을 요구하는 그런 효과적인 AI를 만들기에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EI에 좀 몰입을 해야 된다 이 소리죠. 이해됐어? 오케이.